여기는 경남 밀양시 산외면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밀양 당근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밀양 아이씨에서 불과 오 분 거리, 밀양 시내까지도 단 십 분이면 닿을 수 있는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. 주말마다 혹은 은퇴 후 여유로운 삶을 꿈꾸신다면 꼭 주목해주세요. 우리 집은 도로 진입로가 좋아 차량 이동이 편리하고 방문객도 쉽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집 앞마당에서는 넓게 펼쳐진 잔디마당이 있습니다. 아이들이 뛰어놀기 충분한 공간. 다른 사람 신경 쓰지 않고 반려견이 마음껏 달릴 수 있는 천연 놀이터입니다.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피크닉을 즐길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이며 바비큐 파티를 열어도 넉넉한 공간이며 미니 축구나 배드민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집에서 가장 먼저 마주할 수 있는 탁 트인 산 전망입니다. 사계절마다 변하는 산세의 아름다움을 내 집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이런 풍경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겠지요. 넓은 데크는 거실 창문과 연결돼 있습니다. 계절에 구애받지 않고 명품뷰를 보며 차 한잔 즐기기 좋은 공간. 이 집만의 특권입니다. 실내는 방 두 칸, 거실, 주방, 욕실이 두 개 있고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
안방에는 욕실이 같이 붙어 있고 이불을 정리할 수 있는 장이 있어서 수납이 편리하겠습니다. 거실은 데크로 바로 출입이 가능하고 창문을 열어놓으면 밖에 전망도 볼 수 있어 개방감이 좋겠습니다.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에 두 개가 연달아 붙어 있습니다. 수도 시설이 있어 식재료를 다듬고 김장 배추를 절이거나 빨래를 하는 등 공간의 활용도가 좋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밀양 시내와 가까우면서도 자연 속에서 편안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집입니다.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.
주말 세컨주택이나 노후를 보낼 곳으로 완벽한 이곳. 이 특별한 공간에서 가족과 함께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밀양 당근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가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